안녕하세요. 파일코인티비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뉴스 몇 가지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파일코인도 중요한 뉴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전체 시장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가총액 많이 떨어져서 구천사백억 달러 유지를 하고 있고요. 어, 비트코인이 조금 반등을 하려다가 어, 또 이제 제롬 파월 형님이 나오셔서 얘기를 했죠. 금리 인상 더 많이 할 수도 있다. 어, big step, no no, giant step으로 갈 수 있다. 이미 한번 했죠. 어, 영 점 칠오 비피가 올랐어요. 그리고 파일코인도 한번 이렇게 오르려고 하다가 다시 꺾였죠. 그래서 전체적인 시가총액은 사십이 위에 현재 위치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이 년도 유월 이십삼일입니다. 첫 번째, 제롬 파월 금리 인상 또 이제 언급을 했고요. 빅 스텝 아니다. 우리는 자이언트 스텝으로 가겠다. 이미 영 점 칠오 퍼센트를 올려서 어, 이십팔 년 만에 엄청나게 많은 이 기준금리를 올렸습니다. 음, 자이언트 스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칠월에 또 자이언트 스텝을 밟을 수 있다. 근데 이제 그때는 영 점 칠오가 아니고 진짜 일 퍼센트 금리 인상이 될 수도 있죠. 엄청나게 큰 금리 인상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은 이제 경제 인플레이션을 어, 막기 위해서 계속 이런 부분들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코인 시장에는 그렇게 좋은 내용도 아니고, 그리고 주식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식 시장에서도 그렇게 중요한 뉴스, 좋은 뉴스는 아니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세계 시장 자체가 지금 굉장히 극심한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 그리고 돈은 굉장히 많이 찍어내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계속 가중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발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 엔에프티 엔와이씨 지금 계속 진행 중에 있죠. 내일까지 진행을 합니다. 근데 이번에 조금, 어, 볼만한 게 뭐냐면, 물론 이제 뭐 비에이와이씨나 다 유명하긴 하지만 이제 두들스라고 하는 프로젝트가 있는데, 여러분들 좋아하는 퍼렐 윌리엄스 한국에 와서도 그 공연을 했죠. 근데 이 두들스에서, 어, 브랜드 최고 책임자로 퍼렐 윌리엄스를 임명을 했습니다. 이게 어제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어제 이제 엔에프티 엔와이씨에서 이런 부분들이 생겨서 뉴스에도 이렇게 나오고 했는데, 퍼렐 윌리엄스를 이제 영입을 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두들스는 이런 프로젝트인데, 엔에프티가 역시 만 개가 발-, 발행을 했고, 이러한 커뮤니티가 사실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도 물론 메타콩즈 이런 것도 유명하지만 해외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유명한 프로젝트들이 많아요. 만약에 이 십오 이던데 지금 현재 기준으로만 하더라도 이천만 원 정도가 되는 거죠. 이천만 원이 넘어요. 근데 이더리움이 예를 들어서 백오십만 원이 아니고 삼백만 원이 된다. 그러면 또 이 가치는 폭발적으로 상승을 하게 되는 거죠. 지금 이제 전체 시장이 많이 죽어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 죽어 있는 시장에서도 엔에프티 시장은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다. 특히 잘하는 엔에프티 회사들은. 어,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달러 환율이 어, 천삼백 원을 돌파했습니다. 이천팔 년도에 천삼백 원 한번 돌파를 하고 지금 어제 천삼백 원 달러 환율이 또 굉장히 많이 올랐죠. 인플레이션이 어, 심하면 심할수록, 그리고 금리 인상이 되면 될수록 달러는 계속 환율, 환율은 계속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이천십팔 년도 금융위기 이후 십삼 년 만에, 십삼 년 만에 달러 환율이 천삼백 원을 넘었다. 이 뉴스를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이제 기업들 한번 보면, 여기 보시면 일주일간, 일주일간 기업들 포지션을 보게 되면 이더리움을 상당히 많이 매도를 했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셀시우스 사태도 있고 기업이 일주일 동안 판 이더리움이 굉장히 많이 있죠. 비트코인은 조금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이더리움이 많이 매도가 된 부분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계속 지금 계속 매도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기업에서도 대량 매도가 이루어지고 있다. 그래서 사실 뭐 코인이 다들 뭐 바닥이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거는 잘 모르겠고, 음, 조금 유연하게 시장을 좀 대처해야 되는 이런 부분들이 반드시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뉴스, 앞으로도, 어, 금리 인상이 두 번이 더 남았고요. 음, 조금 시간을 가지고 여유를 가지고 어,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일코인 뉴스, 파일코인 한번 오르려고 하다가 또 다시 좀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현재 가격 칠천사백 원, 이제는 막 오 퍼센트, 십 퍼센트만 올라도 뭐 감사한데, 저도 굉장히 고점에서부터 투자를 해서, 물론 채굴기부터 투자해가지고 전 채굴기에 상당히 많은 돈이 투자가 되어 있는데 굉장히 많은 지금 손해를 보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파일코인 기업 참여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좀 오늘 좋은 뉴스를 가지고 왔는데, 자, 여기 보시면 기업이 점점 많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천오백 개의 기업이, 어, 데이터를 저장을 하고 그 데이터를, 어, 영구적으로 보관을 하는 이런 시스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조금씩 바뀌어가고 있는데 아직 조금 느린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대용량 데이터 캡도 어, 할당을 뭐 받긴 하는데 엄청나게 빠른 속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많은 양이 현재 진행이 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이 조금은 더 빨리 진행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브라우저, 어, 아이피에프에스 노드를 사용을 하고 액세스를 할 수 있는 브레이브 브라우저 유명합니다. 저도 브레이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 브레이브 브라우저의 가장 좋은 장점은 뭐냐면 이제 광고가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광고를 차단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 브레, 브라우, 브레이브 브라우저에서는 어, 웹 삼 점 영이기 때문에 음, 내가 어떤 내 홈페이지에 내 브라우저에 사람들이 방문을 하게 되면 코인이 쌓이는 어, 이런 부분들도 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파일코인 지갑을 이제 형성을 가능하게끔 블록체인이 통합이 됐습니다. 브레이브 브라우저는 아이피에프에스 노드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에이치티티피도 동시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유명한 브라우저인데 어제 이제 이십일일 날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브레이브 브라우저와 파일코인이 어, 통합이 되었다. 그래서 지갑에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건 좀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여기 보시면 이제 트위터에도 뭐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브레이브 홈페이지에도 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브레이브 월렛은 이제 파일코인 블록체인과 통합이 됩니다 라는 뉴스가 나왔어요. 사실은 굉장히 큰 뉴스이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제 마케팅 쪽으로 파일코인 네트워크에서 이런 부분들을 막 엄청나게 막 부각을 하진 않더라고요. 좀 이런 부분들을 부각을 해서 파일코인 가격에도 조금 도움이 됐으면 뭐 좋긴 하겠지만, 이거 보시면 이제 아이피에프에스 유알엘을 확인하거나 클릭 한 번으로 전체 아이피에프에스 노드를 설치를 하여 아이피에프에스 네트워크의 컨텐츠를 직접 액세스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고요. 실제적으로 이제 브레이브에 한번 들어가 보게 되면 여기 이제 브레이브 브라우저인데 저도 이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리워드 설정이 있어요. 여기 이제 월렛을 들어가는 거죠. 이제 웹 삼 점 영에서는 이렇게 월렛이 브라우저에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밀번호를 치고 들어가게 되면 여기서 지, 그 지원을 하는 지갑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이더리움도 있고요, 솔라나도 있고. 근데 Basic Attention Token은 이제 광고기 때문에 베이스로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폴리곤도 있고요, 뭐 바이낸스 체인도 있고. 근데 이번에 파일코인, 파일코인이 블록체인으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파일코인 같은 경우는 일단 전송 속도가 전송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리고 수수료가 굉장히 적어요. 영 점 영영 일 요 정도 파일코인이 들어가는데 굉장히 적은 수수료 때문에 어, 각광을 받고 있죠. 그리고 데이터 저장 기반으로는 아직까지는 대장이다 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는데, 이 브레이브 브라우저에 파일코인이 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굉장히 큰 뉴스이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게 엄청나게 부각을 시키지는 않는다. 어디에서? 파일코인 네트워크에서. 그래서 여기 보시면 트위터에도 있습니다. 트위터에서도 이런 내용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렇게 브레이브와 파일코인이 같이 이렇게 진행을 하는 이런 부분들도 볼 수가 있고, 엔에프티 엔아이씨에서도 파일코인 엔에프티 점 스토리지가 지금 참여가 지금 되어 있고요. 이런 부분들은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이다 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며칠 전에 이제 유월 십오일 날, 유월 십오일 날 마이크로 엣지, 여러분들 익스플로러 다들 이거 알고 계시죠? 이게 이제 종료가 됐습니다. 뭐 종료, 기술 개발이 이제 종료가 됐고요. 뭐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어, 그런데 이제 한 달 기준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고, 그래서 브레이브 브라우저가 앞으로 좀 떨어, 뭐 지금 이제 크롬 점유율이 굉장히 높지만 브레이브 점유율도 점점 굉장히 많이 어, 높아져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 한 오천사백만 명 이상이 현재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음, 굉장히 빠르게 좀 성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브레이브가 성장할수록 파일코인 네트워크도 같이 동반 성장한다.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유월 이제 파일코인 staking 문의 굉장히 많이 주시는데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딱히 어, 금액이 오른다 이런 부분들이 시간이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 장기간으로 좀 시간을 보고 내가 파일코인 뭐 예를 들어서 십만 원에 샀다, 오만 원에 샀다, 이만 원에 샀다 하신 분들은, 물론 매도하신 분들도 계시긴 하겠지만 나는 좀 장기간으로 투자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staking에 투자를 하셔서, 어, 개수를 이제 금액은 그 잘 모르겠지만 개수는 늘려갈 수 있는 확실한 상품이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우리 회사 같은 경우는 계속 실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보면 파워가 계속 올라가는 부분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파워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일코인이 계속 채굴이 되고 있습니다. 어, 계속 채굴이 되고 있고, 다만 금액이 좀 빨리 올라줬으면 좋겠었는데 거기에 대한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뉴스 가지고 왔고, staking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딱 일 년 프로젝트이고요. 길게 예전에 뭐 채굴기 저희가 진행을 했었던 것처럼 길게 진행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짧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유월 모집을 해서 유월 십오일날 스타트인데 이거는 끝났고요. 이제 유월 십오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모집을 해서 칠월 일일날 스타트를 하게 되는 거죠. 백 개를 맡기면 연 이자가 삼십 퍼센트고요. 오백 개 맡기면 연이자 삼십오 퍼센트, 천 개 맡기면 사십 퍼센트. 그러니까 천 개 맡기면은 일 년 기준으로 사백 개의 파일코인이 추가가 되는 겁니다. 이건 저희가 채굴해서 드리는 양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자는 팔 개월 차부터 지급이 됩니다. 천 개 기준으로 사십 퍼센트니까 팔 개월 차부터는 이렇게 백 개, 백 개, 백 개, 백 개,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니까 사십 퍼센트가 지급됐죠. 그리고 마지막에, 마지막 유월 달에는 계약이 종료가 되는 시점에는 천 개가 지급이 된다. 이렇게 지금 현재 staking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굉장히 잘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실링을 잘 맞춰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뉴스 이 정도 가지고 왔으니까요. 음, 시간을 가지고 지금 저희가 어, 좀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